안녕하세요. 식자재 컨설턴트 안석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타코 와사비입니다. 문어하고 와사비하고 섞어서 나온다, 뭐 이런 식으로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절임류가 발달한 우리나라에 비교해보면 굉장히 역사가 오래된 일본 상품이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 타코 와사비가 만들어진 건 실제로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구십 년도에 일본의 한 식품회사에서 그냥 직원들끼리 게임하면서 벌칙으로 문어 젓갈에 와사비를 섞어가지고 그런 벌칙으로 쓰려고 개발했는데 어 먹어보니까 맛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타코 와사비란 이름으로 상품을 개발하게 된 겁니다. 문어 젓갈에다가 와사비를 넣었으니까 굉장히 고퀄리티죠. 현재 이렇게 시판되는 것들은 정말 문어에다가 와사비를 절인 것도 있지만 낙지에 와사비를 절인 것도 있고, 또 아주 초저가 상품으로 나온 거는 쭈꾸미에 와사비를 절여서 나온 것들도 있습니다. 쭈꾸미에 와사비를 절여서 나왔다고 해도 속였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 같은 문어과이기 때문이죠. 영어 표기를 봐도 문어도 옥토퍼스고 낙지도 옥토퍼스고, 쭈꾸미 같은 경우는 그것도 옥토퍼스라고 써도 되지만 타코 와사비라는 이름을 쓰는 상품은 그렇게 진짜 문어를 쓰느냐 낙지를 쓰느냐 쭈꾸미를 쓰느냐에 따라서 가격 차이가 너무 나기 때문에 기준이 되는 가격을 말씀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래도 식감은 확실히 문어와 낙지와 쭈꾸미는 다르기 때문에 내가 이걸 상품화해서 고객에게 팔고자 할 때 한 번씩 다 먹어보고 이 정도 가격이 이렇게 팔면 되겠다라고 생각해서 본인이 결정을 해서 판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다양한 상품들에 대한 문의는 저라든지 아니면 주변에 있는 다른 식자재 회사에 문의하셔보면 이런 상품을 다 취급하고 있으니까요. 내가 아 문어를 사가지고 혹은 낙지를 사가지고 와사비에다가 식초에다가 뭘 넣어서 절여야겠구나 고민하지 마시고 한번 상담해가지고 상품을 샘플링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